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혼인신고서를 작성하는 방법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혼인신고를 하는 날짜를 적으십시오. 혼인신고 날짜는 재외공관에 방문하여 신고서를 제출하는 날짜를 적으시면 됩니다. 혼인 당사자란에 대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남편과 아내의 이름을 한글과 한자로 적고 각각 서명하십시오. 한국 국적자인 경우 한글 이름과 한자 이름을 모두 적으셔야 합니다. 한자 이름이 없는 경우에는 이름란은 비워두고 성에만 한자로 적으시면 됩니다. 미국 시민권자와 결혼했을 경우에는 영어 이름을 소리나는 대로 한글로 적되 성을 먼저 적으십시오. 예를 들어 미국 시민권자인 아내 이름이 소피아 베이커인 경우 성에는 베이커, 이름에는 소피아를 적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본, 출생연월일, 주민등록번호, 등록기준지 등을 적어주십시오. 주민등록번호와 등록기준지는 가족관계증명서에 기재되어 있는 것을 적으시면 됩니다. 남편 또는 아내가 시민권자인 경우에는 주민등록번호란에 생년월일 여섯 자리, 등록기준지란에 국적을 적으면 됩니다. 주소를 적을 때는 반드시 한글로 기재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집 주소가 화면에 보시는 주소와 같을 때 미국 펜실베니아주 필라델피아시 존 에프 케네디 블러바드 천오백 번지라고 적으면 됩니다. 스위트 천팔백삼십, 즉 아파트의 호실번호까지는 안 적어도 됩니다. 부모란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부모란에는 남편과 아내의 부모님 이름과 주민번호, 등록기준지를 적으면 됩니다. 부모님이 한국 국적자인 경우 부모님 이름과 주민번호, 등록기준지를 적으시면 됩니다. 만약 외국인과 결혼했을 경우에는 외국인 배우자의 부모님 이름을 한글로 소리나는 대로 적고 주민번호는 생년월일 여섯 자리, 등록기준지는 국적을 적으면 됩니다. 예를 들어 외국인 배우자의 아버지 성함이 윌리엄 베이커인 경우에 성은 베이커, 이름은 윌리엄이라고 적으시면 됩니다.
외국 방식에 의한 혼인 성립 일자란에는 주정부에서 발급받은 혼인증명서, 즉 marriage certificate에 적힌 혼인 일자를 기재하면 됩니다. 한국 방식에 의한 혼인신고일 경우에는 이 칸을 비워두십시오. 그러면 영사관에 접수된 날짜가 혼인 성립 일자로 기록됩니다. 자녀의 성본을 모의 성본으로 하는 협의를 하였습니까? 란에는 자녀가 대부분 부의 성본을 따르기에 아니오의 영표로 표시하시면 됩니다. 근친혼 여부에도 대부분 해당 사항이 없으므로 아니오의 영표로 표시하시면 됩니다. 기타 사항에는 특별한 사항이 없으면 비워두면 됩니다. 증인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증인은 한국 방식으로 혼인신고를 하는 경우에 필요합니다. 거주국 정부에서 발행한 혼인증명서가 있는 경우에는 증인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한국 방식으로 혼인신고를 하는 경우에 증인은 두 명이 되어야 하며 증인 두 명의 여권, 운전면허증 등의 신분증 사본을 제출해야 하고 증인의 서명도 받으셔야 합니다. 동의자라는 만 십구 세 미만 미성년자가 결혼하는 경우에 기재해야 됩니다. 만 십구 세 미만인 남편과 아내의 부모님 이름을 적고 서명을 받으십시오. 후견인은 부모님의 서명을 받은 경우에는 안 적어도 됩니다. 신고인의 출석 여부에는 영사관에 출석한 혼인 당사자 이름에 영표로 표시하시면 됩니다. 제출인 난에는 신고인, 즉 혼인 당사자가 아닌 제삼자가 혼인신고서를 제출하는 경우에만 기재하시기 바랍니다. 이 경우 제출인의 성명과 주민등록번호를 기재하고 제출인의 신분증 원본과 사본을 함께 가지고 오셔야 합니다. 제출인의 자격에 제한은 없습니다. 즉, 부모, 형제자매, 지인 등이 모두 제출인이 될 수 있습니다. 혼인신고서에 결혼 당사자 또는 부모님의 서명이 누락되어 있으면 접수가 안 되니 서명이 모두 되어 있는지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전자적 송부신청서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재외국민이 혼인, 출생, 사망, 이혼 신고를 하는 경우에는 전자적 송부 신청서를 작성해야 합니다. 본 신청서는 영사관 창구에서 직접 작성하면 되지만 미리 작성하실 경우를 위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날짜를 적으시고 신청인의 성명, 생년월일, 전화번호, 이메일을 적고 서명하십시오. 신청인은 지금 영사관에 와서 혼인신고를 하시는 분의 성명을 적으시기 바랍니다. 이메일은 대법원에서 혼인신고 수리 결과를 알려주는데 사용되기 때문에 정확하게 기재하셔야 됩니다. 재외공관의 장이 이미지 파일로 작성한 신고서류는 본인이 제출한 신고서류와 동일함을 확인하는 란에 신청하는 날짜를 적으시고 신고서류 종류에는 혼인신고라고 적으시면 됩니다. 신고서류 장수는 창구에서 같이 확인하여 적으시고 확인자 신청자란에는 지금 송부신청서를 작성하시는 분의 이름을 적고 서명하십시오. 송부업무 담당자란은 비워두시면 됩니다. 이렇게 서류를 갖추어 혼인신고를 하면 처리에는 약 삼 주가 걸립니다. 혼인신고 처리가 완료되면 대법원에서 혼인신고 수리 결과를 전자적 송부신청서에 기재한 이메일로 송부해드립니다. 이상으로 혼인신고 방법에 대해 설명해드렸습니다.